일단은 보면은 fun 재미 at State Fair 주 박람회, 텍사스주 박람회에서의 fun 재미. Hi, I'm 나는 에디 파커이고 I live in 나는 삽니다. 댈러스에, 텍사스에 있는. Now 이제 my family랑 우리 가족이랑 내가 지금 두 개지 개체가. 그러니까 동사 are로 잘 받았지. 있어요. At the State Fair 그 주 박람회, 텍사스주 박람회. The fair 그 박람회는 is over 이상입니다. 이제 백삼십 년 이상 되었고 그리고 it's 그것은 the biggest, the 플러스 est 최상급이지. 가장 큰 fair 박람회예요. In the U S A 미국에서. I will show 나 around 너에게 이제 구경시켜 줄게요. Follow me 따라와요. Goat show 염소 쇼. Look at the goat here. 여기 염소를 봐. This is 이것은 a goat show야. 염소 쇼야. My younger brother 내 남동생 스티브는 entered it 거기 참가하다 enter. The goat 어, 다음 거로 볼게. 어? The goat in the show. 쇼에 있는 염소들은 don't have to, don't have to, have to가 해야만 한다잖아. 근데 don't 붙으면 하지 말아야만 한다가 아니라 뭐뭐 할 필요가 없다라고 해석하라 했어. 이제 be, big, 클 필요가 없어. 그러나 연결사 네모하고 they 그들은 have to 얘는 해야만 한다 맞아. Be healthy 건강해야만 해. They 그들은 have to produce 생산해야만 해. A lot of 많은 우유를. 이 a lot of는 많은이란 뜻이고 일단 뒤에 셀 수 있는 거 없는 거 다 됨. 그래서 milk 셀 수 없는 milk 잘 받았지. To win a prize 그 뭐야 입상하기 위해서는 많은 우유를 생산해야만 해. 스티브는 take의 과거 took care of 이게 돌보다인데 good이니까 잘 돌보다. 얘는 그의 goat 보니를 잘 돌봤어. Wow, 스티브랑 보니는 won a white ribbon 그 white ribbon을 땄대. 이게 뭔지 모를까봐 동격 반점 즉 이란 뜻이야. 앞에 꾸며주지. Third prize 삼 등상인 white ribbon 받았어. I'm so proud. Be proud of. 요게 한 세트지. 뭐뭐를 자랑스러워하다. 나는 그들이 자랑스러워 정말. So now 이제 it's lunch time이야. 점심시간. So 그래서 we are eating. 우리 먹고 있어. Fair food. 박람회 음식을. Mom and Dad 엄마랑 아빠가 are eating nacho 먹고 있어. And fajitas를. They are 그들은 Tex-Mex food야. Tex-Mex food는 is combination 조합한 거, 결합한 거야. Food from 텍사스랑 멕시코로부터의 음식을. Dad의 face 얼굴이 is getting get 다음에 이제 여기 red 색깔은 형용사지. Get red는 점점 뭐뭐해지다 이런 뜻이고 because로 문장 만들 수 있잖아. because부터 문장 끝까지 네모괄호 해주고 점점 빨개지고 있어. 왜냐하면 his fajita가 is too spicy 너무 이제 매워가지고. 스티브랑 나는 are eating 먹고 있어 corn dog를. They taste great 맛이 되게 좋아. Taste 같은 경우에는 감각동사라 그러거든. 보고 듣고 느끼고 맛보는 거 감각. 다 감각동사 해당하고 감각동사는 뒤에 형용사 와야 돼. 그래서 great 형용사 잘 왔지. 이 자리에 greatly 하는 부사 오면 안 되겠지. 그것도 쉬워. 본문이 아, 이거 아니구나. 끝났나? 아니지.
더 남았어요.
어, 잠깐만. Proud. 어? 맛이 너무 좋아.